성령님을 통해 말씀을 깨달아요. 칙칙폭폭 교리 이야기 기차가 출발합니다. 뿌뿌. 이십 과 성령님을 통해 말씀을 깨달아요.
성령님은 어떤 분이실까요? 알쏭달쏭 하나님의 말씀이 어려워요.
성령님 도와주세요.
성령님의 빛이 우리 마음을 환하게 비추어요.
아하, 그렇구나.
성령 하나님은 말씀을 이해하게 도와주세요. 성령 하나님은 말씀을 실천하게 도와주세요.
성령님이 계셔서 정말 좋아요.
성령님이 계셔서 정말 좋아요.
이십 과 성령님을 통해 말씀을 깨달아요. 성령님은 어떤 분이실까요? 알쏭달쏭 하나님의 말씀이 어려워요. 성령님 도와주세요. 성령님의 빛이 우리의 마음을 환하게 비추어요. 우리 성령님의 빛을 스티커로 붙여볼게요. 아하, 그렇구나. 성령 하나님은 말씀을 이해하게 도와주세요. 말씀을 반짝 이해한 친구의 모습을 스티커로 붙여보아요. 성령 하나님은 말씀을 실천하게 도와주세요. 성령님이 계셔서 정말 좋아요. 두 귀를 쫑긋 세워 말씀을 들어보아요. 고린도전서 이 장 십 절. 오직 하나님이 성령으로 이것을 우리에게 보이셨으니 성령은 모든 것, 곧 하나님의 깊은 것까지도 통달하시느니라. 아멘. 두 손을 꼭꼭 모아 함께 기도해요. 하나님, 우리 아이가 성령의 도우심으로 하나님 말씀을 깨달아 알게 도와주세요. 하나님의 뜻을 알고 실천하며 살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